미스터 K, 이러시면 안 돼요. 막 이러고.
찰리 박? 안 돼요. 이런 명화 알죠? 명화.
저는 지금 이제 롯데푸드 히든 서포터즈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롯데푸드 제품을 이만큼 받아요. 그래서 직접 먹어보고 그거를 후기를 남기는 그런
이 옷 입고 있는 루캐스트?
카카오 1분에서 컨텐츠 에디터 하나 하고 있고요.
아무래도 이런 뭐 대외활동이나 동아리를 하면 자기 이야기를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. 대외활동에다가 만약에 스펙을 쌓을 수 있고 또 연애까지 할 수 있다면 그거 완전 환상이잖아요.
라고 솔로가 말했습니다.
안 생기더라고요.
전공이 아닌 것을 경험하기에 좋다는 거? 뭐 사람 만나는 것도 재밌고 단점은 사람을 너무 많이 만난다는 점. <laughs>
나랑 안 맞는 사람이 어떤 유형인지 딱 알게 돼. 거의 약간 팀플 느낌일 수도 있어요. 사람을 어떻게 삭제하나 이런 것도 배운다니까.
아, 그래.
뭘 해야 되는 게 많잖아요. 미션 같은 게. 근데 저 아파가지고 카톡을 못 봤어요. 뭐야, 난 안 아팠어? 나도 배 아팠어.
갑자기 막 결혼식 생기고 장례식 생기고 갑자기 뭐 친구의 뭐 갑자기 늘어나 막 경건해지잖아요.
왜? 갑자기 많이. 맞아.
아, 그래요. 그래서 전 동아리에서 최악의 사람을 봤는데 남자분이었는데 모든 여자와 썸을 타고 있었던 거야.
맞아, 있어.
대박. 꼭 있어.
이거는 여자든 남자든 있는 것 같아, 진짜. 뒤풀이도 많고 회식도 많아.
아,
근데 친구들이 좋아서 가게 돼. 시험 기간이었는지도 몰라.
이거였잖아요.
씨밭.
씨밭.
근데 또 잘하는 애들은 잘해.
그러니까 우리는 아니고 다른 애들은 잘해요.
씨밭.
씨밭.
너무 술만 먹고 막 그런 거.
아, 맞아. 동아리 중에서 술 동아리. 그러니까 모임이 잦은 동아리. 대외활동 중에서 활동 내역 같은 거 세네 줄씩 올려주는데 열정페이를 요구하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.
이 커리큘럼이라 그래야 되나? 그런 게 잘 안 짜여져 있는 동아리 이런 게 있어요.
맞아.
그럼 솔직히 그거는 거기 그냥 술 마시는 거야. 그냥 매일.
대외 활동도 약간 첫 번째, 약간 일기.
일기 이런 거보다는 조금 이제 한 3, 4, 5기?
기수가 좀 높은 게.
기수가 좀 높을수록
근데 만약에 이제 막 창업, 약간 이런 마인드가 있는 분들은 오히려 일기를 추천해요.
자기가 만약에 주도할 수 있다면.
약간 도전 의식 있고. 자소서는 우선은 거짓말을 하시면 안 돼요. 네, 면접 때 다 티나요. 저는 너무 많이 떨려가지고 거의, 아, 저는요 막 이랬다니까요. 당당하면 돼.
아, 근데 진짜 당당하네. 저는 좀 안 떠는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서 네, 맞습니다. 네.
방학 때 하는 대외활동을 하려면은 일단 여행 계획은 없어야 되고 뭔가 특별한 날짜를 비워놓는 게 3박 4일 이상이 넘어가면 일단 그쪽 측에서도 되게 안 좋아해서.
동아리는 진짜 장르에 진짜
불문하고 엄청 많아. 그래서 뭐든 만약에 관심사가 있으면은 지금 아니면 언제 해보겠어요.
맞아.
지금 해야 돼.
30살 때 동아리 할 거야?
저희는 상호동아리 못했지만 아, 찰스?
미스터 킴.
<laughs> 이런 거 하는 거 좋아요. 아, 제가 그 듀렉스라고 콘돔을 파는 건 아니에요. 제가 파는 건 아니고 <laughs> 이게 또 대학생들에게 좀 더 깨끗한 이미지의 약간 성적인 이런 문화를 정립시키고 아, 약간 <laughs> 박스테로 받긴 했어요.
이제 공짜로 받아서 좋은 거 아니에요?
받긴 했는데
라고 솔로가 말했습니다. 아무 쓰잘데기 없죠.
아니 근데 뭐 그런 거는 나눠줄 수도 있고 이게 탄력이 워낙 좋으니까 뭐 머리끈으로 머리끈도 괜찮아요.
머리끈, 오! 오, 오.
머리끈도.